원주시는 매달 마지막 화요일 특별한 음악 선물 브런치 콘서트를 시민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7월 30일 오전 11시 치악예술관 로비에서 네 번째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브런치 콘서트는 여름 특집으로 원주시립 교향악단의 현악 협주와 함께 이무진의 신호등, 이선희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를 시작으로 인기가요를 선보였습니다. 정남규 원주시립합창단 상임지휘자는 선착순 100명에게 아이스커피를 무료로 제공하며 시민들에게 시원한 즐거움을 선물했습니다. 원주문화재단 관계자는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시민들에게 특별한 이벤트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브런치 콘서트는 연말까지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에 무료로 진행됩니다.